여러분 안녕하세요. 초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예쁜 구찌 스타일의 가방을 한번 떠봤어요. 지금 이 가방은 재료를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요. 재료는 이거 바로 손잡이는 다이소에서 파는 가방 끈이에요. 1,000원이에요. 이 두 개. 원래 가방 뜰 때 손잡이 그렇게 두 개가 있어야 하잖아요. 이게 1,000원짜리 구매를 했고, 실은 검정색, 고동색, 그리고 이거는 회색에 가까운 실을 구매를 해가지고 만든 거고요. 그리고 여기 초록색하고 빨간색 실 준비하셔야 되고, 그 다음에는 이런 가방 밑판이 조금 다르죠? 이거는 가방 side up 가방 밑판이라고 해서 이렇게 가방 가죽이 이렇게 위에까지 좀 이만큼이 올라와 있어요. 보이죠? 이렇게 이만큼 올라와 있으면 여기서부터 코를 잡는 거예요. 우리는 보통 밑판을 사면 여기서부터 코를 잡잖아요. 그런데 저는 이렇게 좀 올라온 가방, 그래서 side up 가방 바닥인가 봐요. 그래서 이렇게 side up 가방 바닥을 이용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떠나가면서 무늬를 나타내 주었고, 저는 짠! 보시면 지금 이거 제가 몇 번 만들어서 들고 다니는 가방이었거든요. 이렇게 지퍼도 만들어 주었어요. 지퍼도 만들었고 아직 안감은 하지 않았어요. 제가 지금 뜨고 있는 게 옷을 한번 뜨고 있어가지고 <laughs> 이렇게 무늬를 좀 내가지고 예쁜 옷을 뜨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가방을 가지고 다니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. 이렇게 지퍼 딱 닫고. 디자인이 일단 장점이 가방이 너무 가벼워요. 그래서 이번 다음 시간에는 제가 준비를 해가지고 이 가방을 한번 떠보려고 해요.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저하고 똑같은 가방을 쩔고 싶으시면 준비를 해주세요. 재료는 가방 side up 가방 밑판이고요. 그리고 초록색, 빨간색 실 준비해 주시고, 물론 색상은 여러분들이 변경하셔도 괜찮아요. 그리고 이 회색이나 베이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고동색 준비해 주시고, 그리고 다이소에서 파는 가방 끈 손잡이죠? 네, 이거 준비해 주시고, 저는 지퍼는 일반 만들어진 지퍼가 아니고 줄 지퍼라고 해서 이렇게 천 파는 데 갔더니 지퍼를 많이 팔더라고요. 그래서 줄 지퍼를 사서 따로 하나씩 이렇게 줄 지퍼를 잘라서 사용을 했거든요. 그리고 검정색 실 있으시면 이렇게 마무리할 때 이렇게 좀 올려주면 예쁘거든요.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 제가 영상을 이 만드는 가방을 영상을 찍을 거예요.
특히나 여러분 가방 뜨실 때 구찌 모양은 단 차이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진짜 많으시거든요. 어때요? 전 여기가 초코하고 끝코예요. 열어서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단 차이가 여기가 조금 나긴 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접어지니까 여러분 별로 안 나요. 최대한 안 나도록 제가 떴고, 교회 다니시는 분들은 성경책도 많이 넣어가지고 다니시고 여러 가지 활용도가 높은 가방이고 되게 가벼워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 영상을 보시고 한번 같이 떠봤으면 좋겠어서 미리 준비하시면 예쁜 가방을 빨리 뜨실 수 있거든요. 다음 영상에서 이 가방 한번 같이 만들어 볼게요.